Not bad, not bad.
원. 사십 팀?
나는 언니 아, 그러니까 미치겠네 쟤. 이거 이거 짠하는 거 찍어줘. 그래. 짠. 짠. 프로 유튜버 될라 멀었다 이주.
소주 나오면 안 되지.
아니?
서버 이거.
잘 먹어요.
깨냐?
응. <laughs> 먹어봐 이제. 음. 맛있다.
근데 그래서 이제 두 번 만나고 아침에 이제 그 사람이 또 크로스핏인가 만나 있거든. 그래서 아, 나 크로스핏 왔는데 막 진짜 힘들다 막 여러 개가 와 있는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해주면 너무 좋거든. 이게 너무 좋거든. 근데 이제 잠깐 이제 왔다가 미리 왔다가.
길래 샀어.
진짜?
한번 뜯어보세요.
어디 어디 어디. 아, 나도 준비해왔어야 되는 건데.
에이.
기다려보세요.
근데 되게 포장이 겹겹이 돼 있어.
그래?
어.
이거 까는 재미가 있네. 어, 뭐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까면 안 되겠지? 뭘까? 어, 뭐야? 어, 뭐지? <laughs> 뭐야? 이렇게 뭐야?
<laughs> 거기 안에 또 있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이렇게 한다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 어머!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오르골이야, 오르골. 그 밑, 밑에 돌리면 돼.
헐. 설마 이것도 너가.
Let it go.
와, 미쳤다. 이거 돌려?
어, 돌려, 돌려. <laughs>
헐. 미쳤다. 너무 귀엽다.
그치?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는. <laughs> 짠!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제 짠!
먹어 반대로.
뭘 찍어 말해.
산 밑에 산다고 표현을 하는데
어? 그래?
글씨가 써있어.
아.
근데 나는 날 찍어주면 안 돼? 나, 너는?
얼굴 공개 가능하신가요?
아, 근데 잠깐만. 다시 한번.
근데 크림치 이렇게 커?
어, 그 진짜 맛있어.
이거 이게 난 이게 중요한데. 다시 할게요. 친구들아. 아, 희주.
왜 저래?
왜, 왜?
와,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게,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산타 마냥.
어. 포장이 돼 있어. 네.
다 고양이에요.
어머, 귀여워라.
아, 근데 선생님, 저는 이게 더 귀여운데요.
안 되는데요?
편지가 있고요.
예.
그리고
네.
선물이 있는데요.
어머, 어머.
안녕 유진아, 나 유진. 오, 어머, 어머, 어머.
선물이 있는데요.
포장이 돼 있어.
이거 랜덤이라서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어머.
아, 잠깐만.
가위바위보 해?
아, 근데 이렇게 봐서는 사실 아무거나 네가 가져가.
어머. 알았어. 나는 여기 걸 가져갈게.
난 이거 할게, 그럼.
그래.
이게 뭐? 한번 까볼까요?
언박싱 한번 해보세요.
우와.
아, 봐버렸어. 뭘? 아, 선물이 뭔지 봐버렸어.
이런!
아, 이게 나오네.
아,
아.
완전 낭상, 낭살 낭죽이야.
낭살 낭죽이야?
어, 낭살 낭죽.
그거 뭘까? 나 너무 궁금하다.
나, 난 완전 좋아. 나, 난 낭살 낭죽이라.
뭐야?
이렇게 보면 절대 모르겠다. 나 이미 너무 봐버려갖고.
어, 아니, 근데 일본 말도 못해.
<laughs>
어? 뭐지?
낭살 낭, 낭살 낭죽.
혹시네. 수건 케이크?
아니야.
<laughs> 야, 수건 케이크 아니야?
수건 케이크냐, 씨.
아니야, 낭살 낭죽이라고.
뭔데? 낭살 낭죽이야? 근데 폭신하다니까?
아, 제발, 제발 내 디자인이 더 예뻐라. 내 디자인이 내 마음에 들어라. 괜히 작년에 저거 마음에 들었는데 내가 막 아니야.
뭐야 이거? 캔들인가?
아, 나 괜히 봤.
오리고리구나!
어.
맞아.
오리고리구나.
맞아, 맞아.
야, 나랑 디자인 좀 봐줘. 나도 같이.
맞아.
어. 기다려, 기다려봐. 일단 작년에 마음에 들어, 저거.
<laughs> 둘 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예쁜 디자인들로 골라온 거거든.
너무 귀여워.
근데 약간 너가 그 누구를 생각할 그게 없어? 그러니까 이건 뭔가 유, 유- 유진이가 가져갈 수 없어.
그러니까 거기에 너 일단 너 봐, 봐봐.
어, 귀여울 것 같은데? 엄청 귀여워 보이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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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귀엽지?
어머, 어머.
어허허허. 산타야?
어.
어머, <laughs> 귀여워. 야, 귀엽다.
어머.
어머.
산타 할아버지.
야, 둘 다 괜찮은데?
어, 너무 귀여워, 둘 다.
둘 다 귀여워. 고맙습니다.
귀엽지?
근데 나 약간 나, 나 이러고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이거 그거구나.
그래.
아, 대박.
맞아, 이거 눈도 있어, 안에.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돌려? 어.
돌려, 돌려.
아, 올스타인 좀 조용히 하자.